국회는 시민을 지키려 했는데 정작 국회를 지켜주신 분들 중에 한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관훈 배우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어, 빛의 혁명 시민본부의 시민 대변인을 맡고 있고 어, 이십 년 동안 무명 배우로 활동하고 있고 오 년 동안 특전사에서 나라를 지켰고 지금은 평범한 시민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그날 밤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 그날 밤 특전사 계엄군이 여의도로 오고 있다는 속보를 듣고 어, 이재명 후보님의 라이브 방송으로 국회로 와달라는 방송을 보고 집을 나와서 차를 끌고 무작정 여의도로 향했습니다. 사실 그때 어, 여의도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이 하나 있는데요. 아, 오늘 저녁에 일이 잘못되면 우리 시연이는 어떻게 하지? 아, 다시 집으로 돌아갈까? 아, 내가 아니도, 아니어도 다른 시민들이 있겠지? 아, 정말 많은 고민과 갈등을 하면서 서강대교 입구에 들어섰을 때 아, 진짜 많은 시민들이 국회로 달려가는 모습을 보고 저 또한 다시 용기를 가지고 국회로 갔습니다. 한때는 저의 동료들이었던 특전 대원들과 마주서서 얘들아, 진정하자, 침착하자, 이렇게 설득하며 만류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던 특전 대원들 또한 갈등하고 고민하고 미안해하며 가슴 아파하는 모습을, 그 눈빛을 저는 보았습니다. 왜 우리 저런 특전 대원들이 권력의 도구가 되어야 하고 그 총구 앞에 우리가 마주서서 대치해야 하는지 저는 정말로 이해하지 못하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들에게 꼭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당신들은 이 대한민국의 주인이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저는 매일 아침 아이들의 책가방을 싸서 등교를 시키는 제 또래 학부형들, 운전을 해주는 택시 기사님들, 버스 기사님들, 지하철 기사님들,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 그리고 여기 모이신 이 시민들이 이 나라의 중심이고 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저는 그들에게 똑똑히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가 단순한 정치 싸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위에 군림하고 총으로 국민을 겁박하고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뺏으려는 그들에게 다시는 그런 생각을 가진 자들이 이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게 압도적인 승리해서 꼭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그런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때 이재명 후보님은 저희와 함께 했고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할 것입니다. 국민이 이끄는 정치, 국민이 지키는 나라, 우리가 이재명이다!
네. 네.
감사합니다.